삐뚤어진 노루발을 바르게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보통 노루발이 이렇게 바늘에 반드시 꼽혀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노루발이 어, 삐뚤어져서 바늘이 이렇게 삐뚤어지게 들어간다 하면요, 이거를 바로 이게 조절을 해서 맞춰야 되겠죠. 이럴 때는요, 바늘을 가운데다 딱 꽂고요, 이거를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에 레지가 있어요. 이 레지는 시계 도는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이쪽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요, 이게 움직이는 게 보여요. 이렇게 노루발이 움직이죠. 이럴 때 가운데로 딱 맞춰주시고요. 다시 시계 도는 방향으로 레지를 잠가주면 돼요. 이렇게 깍 잠그셔야 돼요. 깍 잠그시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요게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요것이 무엇이냐면요, 이거는요, 노루발을 노루발대에 아, 올려져 있는 그런 아, 하나의 노루발을 눌러주는 역할, 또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빨 이렇게 풀어주면요, 얇은 원단 노루발이 느슨해져요. 그래서 이건 두꺼운 원단 쓸 때 이렇게 열고 쓰시면 되고요. 요거를 이빠이 잠가주시면요, 노루발을 꽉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얇은 원단 쓸 때 좋아요. 세틴이나 공단 같은 거 박을 때는요, 이거를 이빠이 잠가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면요, 되게 쫀쫀하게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패딩이나 길딩 이런 원단을 두껍게 쓸 땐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풀어주시고 쓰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요거를 박음질 하시면요, 아이고, 좋아요. 그리고요, 바늘도요, 이렇게 얇은 거 할 때는요, 번호가 십일 번, 구 번 이런 걸 쓰시는 게 좋고요. 요거는 한 십사 번 정도 이런 바늘을 쓰는 게 좋아요. 바늘도 종류가 있는데요. 바늘도 볼까요? 바늘은 여기 레지를 자 풀어서 바늘을 빼요. 이렇게 바늘을 빼고 이렇게 두꺼운 거 할 때는요, 번호가 큰 바늘을 써요. 여기에 보면 번호가 있잖아요. 이게 십육인데요. 이 십육 바늘을 낄 때는요, 홈이 있어요. 여기 홈 있는 쪽을요, 이쪽에 왼쪽, 이쪽 보이는 쪽으로 가게 홈을 껴야 돼요. 이렇게 거꾸로 끼시면요, 안 돼요. 안 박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바늘도요, 음, 슈퍼 바늘이라고도 또 있어요. 이거는 아, 좀 열이 나는 원단, 좀 두껍고 이럴 때는요, 이렇게 검정색 슈퍼 바늘이요, 열 처리되어 있는 바늘, 이 바늘을 쓰시면은 좋아요. 그러면 자, 홈이 홈이 이쪽을 왼쪽으로 가게 해서요. 바늘을 한번 꼽아 볼게요. 이렇게 꼽으시고요. 바늘도요, 내지를 꽉 잠궈 주셔야 돼요. 작업하다 혹시 바늘이 빠지면은 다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늘을 이렇게 꽉 잠가 주시고요. 바늘도 종류별로 선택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두꺼운 거 박는 바늘을 끼웠잖아요. 한번 요걸로 박아 볼까요? 그러면 더 잘 박히는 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틴이나 공단 이런 거 할 때는요, 십일 번이나 구 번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렇게 하다가요, 아, 노루발을 들어야 되겠다 할 때는 요 뒤에 이거를 이렇게 아니면 이쪽으로 이렇게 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노루발이 이렇게 들려 있는 게 보이시죠? 그 내릴 때도 조심히 조심히 이렇게 탁 내리시면 되고요. 이게 너, 이거 이렇게 올려서 뭐 작업할 때 이렇게 필요하다, 이렇게 돌려야 한다, 이럴 때 이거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는데도 이게 노루발이 안 내려와 갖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어, 난감하죠. 이 노루발이 어떻게 해야 내려와야 되는지 막 이렇게 이걸 아무리 해도 안 내려오잖아요. 그럴 때는요, 어, 바늘을 딱 꼽은 다음에 이거 내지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지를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노루발이 턱 하고 내려, 내려오는 소리가 날 거예요. 안 내려갈 때 있잖아요. 그러면 노루발, 노루발을 이렇게 한번 살짝 탁 쳐주면 돼요. 그리고 가운데를 이렇게 바늘 구멍을 잘 맞추시고요. 그 이렇게 내지를 풀어놓고 다른 걸 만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내지가 위로 싹 올라가 버려 갖고요. 요거를 다 풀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풀었을 때는 노루발만 움직이시고요. 다른 건 만지시지 마시고 다시 이렇게 꽉 잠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 노루발이 이렇게 내려와 갖고 이제 이렇게 박을 수 있게끔 내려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 노루발을 움직일 때는 이 내지를 많이 사용하시면 돼요.